집회를 준비하면서 애를 많이 썼는데 마이크도 안 되고 시간도 끌고 해서 아주 마음을 졸였던 우리 국본의 민중흥 총장 이 자리에 모셔가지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중흥 총장님, 네, 보시죠. 네.
네, 잘 들리세요? 네. 많이 덥습니다. 진짜 폭염의 더위네요. 지난주에는 그 발전기가 잘 돌아갔는데, 지금 2019년 20, 21, 22, 23, 24, 약 6년 동안 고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갑자기 엔진은 돌아가는데 전기가 나오질 않아요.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기를 생성하는 그 장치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주 초에 수리를 해서 다음 주에는 문제 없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자동차 엔진으로 해서 인버터로 해가지고 나오는 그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그조차도 현재 오늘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정창욱 단장께서 오늘 차를 가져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혹시 이거 다 보셨죠? 집에 가시거든 한번 잘 정독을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계속 보셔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바로 이 상황입니다. 근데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왜 많냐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관과 애국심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공정신은 있고, 그 다음에 이 공산당은 때려잡아야 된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다 공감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시국관이 틀려요. 시국관. 즉 시국관이 국민의힘이 현재 우파 정당이냐 아니냐, 윤석열 정부가 우파 정권이냐 아니냐, 그리고 문재인의 핵심 세력이 윤석열이냐 아니냐, 그리고 이재명과 윤석열과 문재인과 모두 한통속이냐 아니냐. 사실은 이런 것들을 알려면은 현대사를 알아야 됩니다. 현대사 중에서 특히 이 대한민국의 정당사, 지금 정당을 보면요, 정당을 보면은 김영삼계가 국민의힘, 그리고 김대중계가 더불어공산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위성정당이에요. 조커 위성정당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헌법을 쥐락펴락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통해서 체제전복과 그 다음에 헌정 파괴를 한 이 세력들이 누구냐? 그 세력은요, 있는 대로 말씀드리면은 북한을 추종하는 남로당 세력들. 남로당이라면은 예전에 해방 전과 해방 이후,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 이후 이 북한을 추종하는 남로당 세력의 그 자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자제들이 현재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세력들이 현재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을 다 장악하고 있고, 그리고 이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세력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돈 1원 한 푼 받지 않았고 국정농단도 없었습니다. 근데 윤석열과 한동훈, 박용수, 즉 검찰에 침투한 위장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올가는 겁니다. 한동훈이가 이번에 당대표 선거할 때 자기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형하지 않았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래 공판검사가, 재판에서는 공판검사가 구형을 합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만큼은 윤석열이가 바로 3차장 한동훈한테 직접 지시를 합니다. 자네가 가서 직접 구형을 하게. 물론 표현은 약간 달리했습니다. 한동훈이가 직접 구형했습니다. 징역 30년 1185 구형을 했습니다. 그러고서 자기가 안 했다. 거기서 나오는 목소리는 AI가 만든 그런 목소리다. 이걸 계속 배포하면은 법정에 노출하겠다. 한동훈, 여러분들 우리가 발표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유감이라는 성명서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내용을 읽어보시면요, 한동훈의 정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대한민국의 현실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문재인, 한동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검찰, 사법부, 그 다음에 선관위, 언론, 검찰 모두 한 통속 같은 편입니다.
야, 근데 야, 한통속 같은 편인데 국회에서 왜 이렇게 싸워? 어? 어마어마하게 싸우고 막 피켓 갖다 놓고서 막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이가 김건희 문자를 씹었다 하면서 막 공격하고, 정청래가 지금 그 채상병 문제 가지고서 막 그러고, 지금 뒤죽박죽입니다. 뒤죽박죽인데 원칙은 뭐냐? 가는 길은 대한민국 적화입니다. 이들은 그동안 우측으로 일보, 좌측으로 2, 3보를 해오면서 지금까지 대한민국 적화시키는 그 상황까지 오게 된 겁니다. 한번 우리가 대한민국의 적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병장 월급 200만 원, 이 문제가 대한민국 국군 해체와 국방 해체와 어떠한 함수관계가 있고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지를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1970년서부터 지금까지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비한 병장 월급 얼마큼 올라갔는지, 누가 무대뽀로 올렸는지, 거기에는 김대중, 노태우, 김대중, 노무현, 그 다음에 문재인, 그리고 윤석열, 이 5명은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아예 관계없이 무대뽀로 병장 월급을 막 올렸습니다. 하물며 윤석열은 대통령 선거를 한답시고 공약으로, 야 이거 공약이야, 병장 월급 200만 원을 약속을 했습니다. 병장 월급이 200만 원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초급 하사관이 194만 원, 그 다음에 소위 초병이 114만 원 똑같습니다. 그러면 병장 월급이 200만 원 되면 위기질서가 지켜질까요? 지금 ROTC 지원자가 없습니다. 기다립니다. 하사관이 그만둡니다. 그 다음에 부대장, 유관급 지휘관들이 그만두고 있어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도요, 야, 저들이 상당한 전력과 전술을 저들이 구사하고 있구나. 예를 들어서 이제 병장 월급 200만 원, 200만 원, 내년에는 확실하게 200만 원 됩니다. 200만 원 되면 이제 하사관도 올려줘야죠. 유관급도 올려줘야죠. 더 나아가서 영관급도 올려줘야죠. 그렇게 되면은 많은 대한민국의 국방 예산 중에서 많은 부분이 인건비로 가게 됩니다. 인건비로 가게 되면 우리가 신무기도 개발해야죠. 기존의 무기들을 유지보수해야죠. 그 다음에 또 기존 무기에 또 계속 구입해가지고 또 보충해야죠. 그 다음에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연구개발 비용도 어마어마합니다. 미사일도 구입해야죠. 탄약도 구축해야죠. 탄약과 미사일도 100년 됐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항상 전투태세를 완비하기 위해서는, 준비하기 위해서는 항상 쓸 수 있게끔 새로운 신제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거의 다 군대 갔다 오셨을 겁니다. 군대는요, 시스템 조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워카, 피복, 모자, 총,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내용연한이 있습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무조건 신제품을 줍니다. 그게 썩었든 새거든 간에 신제품을 줍니다. 총도요, 총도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그리고 탄약도 일정 시간 되면은 새로운 폐기시키고 새로운 탄약으로 들어옵니다. 왜? 군대라는 것은 딱 한 번 써먹기입니다. 한 번 써먹기 위해서. 전쟁이 났을 때 한 번 써먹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예산을 들여가지고 군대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200만 원 월급을 주면서 인건비가 많은 예산이 인건비로 가고, 그 다음에 많은 국방 예산이 또 인건비로 가면서 국가가, 국군이 스스로 무너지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윤석열, 문재인이가 한국 마음을 만든다고 막 발표하고 그랬죠. 그것도 정확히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국군 해체와 국방 해체라는 전략과 전술이 그 안에 녹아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려는 취지는요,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대혼돈의 대혼란의 정국입니다. 선거만 보더라도요, 우리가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리고 국방도 간첩이 들어올까봐 우리가 철조망도 계속 조사하고 다시 보고, 안보와 불조심과 선거는요 똑같아요. 꺼진 불도 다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철조망도 이에 뚫렸는지 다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선거가 부정선거인지 다시 보면서 확인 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체제의 자정기능에서 가장 중요한 선거, 이 선거가 2002년부터 부정선거였습니다.
2002년도 당시 한나라당 전자 개표기로 완전히 노무현에게 됐습니다. 이제는요, 저들이 대놓고 배째라 부정선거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대통령이 목숨을 걸고 자기가 부정선거를 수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우리 편인가요? 우리 편 아닙니다. 요번에 방통위원장 이진숙 여러분들 보시면서 대리만족 느꼈죠? 기분 좋죠? 그러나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측으로 일보 가는 그 상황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좌측으로 2보 3보로 갑니다. 좌측 2보고 3보 가는 게 뭡니까? 첫 번째 부정선거! 부정선거를 바로잡지 않으면 이 나라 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동안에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감소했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국본만 많이 나오셨어요. 다른 데는 많이 나오질 않으셨어요. 지금 부정선거를 규탄한다고 뭐 특정 단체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4.15 때 규명도 하지 않고 막주단 놈들이 지금 또 부정선거를 막겠다고 규명했다고 나와가지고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는 게 이게 이치에 맞는 거예요? 아주 나쁜 놈들 아닙니까? 국민을 그렇게 속여먹고 앵벌이하고 국민을 갖다가 그렇게 기만했으면 더 이상 저들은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부정선거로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고 있어요. 아, 정말 심각하죠? 저기 용산도 윤석열 지키기 그 집회도 사람들이 얼마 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폭염의 더위가 더 크겠죠. 그러나 본인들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게 윤석열 지키기 집회하는 게 맞는 건가? 정상적인 사고의 사람이라면 그걸 느낄 겁니다. 자, 저쪽에 광화문! 이제 전 목사라는 사람이 그동안 윤석열 지키기 집회를 하다가 이제 부정선거를 요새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기존의 이 가두리 세력의 정체성과 명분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대타로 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대한문에 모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문 나오신다 해가지고 우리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우리가 명예를 얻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어슴입니다. 여기에 10,000명, 10만 명 나오십시오. 나라 구합니다. 그리고 10,000명, 10만 명 나오죠. 박근혜 대통령도 나오십니다. 유영하에 의해서 관리를 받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박근혜 대통령은 감금 상태에 계십니다. 이 표현 이에는 그 어떤 것도 답변을 줄 수가 없어요. 2017년 10월 14일인가요? 박근혜 대통령이 재판을 거부하면서 하신 말씀, 내가 30년을 먹든 40년을 내가 깜빡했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날 그 시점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는 하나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중정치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의 딸임입니다. 이 안에서 용광로가 끓고 용암이 용솟음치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분노를 일으킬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회고록 보십시오. 그리고 두 콘서트 할 때 그 상황을 보십시오. 정상적인 상황이 나온다면 두 콘서트를 대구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00명 제한이 아니라 1000명, 10,000명 제한을 다 풀었을 것입니다. 왜? 많이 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고 영어야만이 박근혜 대통령의 주가 올라오고 종북 좌익 세력, 국가 탄핵 세력들이 바로 벌벌 떨 거 아닙니까? 300명으로 제한을 하고 그리고 두 콘서트 하면서 질문도 없고 말이 안 되죠. 다 짜여진 시나리오와 각본에서 움직인 것입니다. 우리가 역지사지로 만약에 우리가 국가반란 탄핵 세력 윤석열, 한동훈, 문재인, 이재명뿐만 아니라 남로당 세력이라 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약을 먹입니다. 안 그러겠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시퍼렇게 살아서 눈을 뜨고 이 시청광장에 나오신다고 하면 지들이 오금을 저릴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헌법이 살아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운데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그 용암이 솟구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는 투쟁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신 민중흥 사무총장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